와, 날씨.
아, 앞에 차는 뭘 할까? 저 운전하면서 화내지 않아요. 안돼, 안돼, 나 안돼, 얼굴 너무 부어, 자기야, 진짜.
그럼 내가 갖고 있을게.
오케이.
옷 아창 그거 할까요?
난 괜찮아, 자기는.
난 괜찮죠? 응. 맛있어.
응.
막 먹어. 뭐냐? 국물 부족해 보여? 감사합니다.
엄청 뜨겁다.
응?
엄청 뜨거워.
응.
어, 아유, 좋아라.
여러분, 저 다시 블랙했습니다. 머리가 되게 너무 길었어서 자르고 어두운 색으로 염색했는데 뭔가 되게 어색해요. 3개월 만에 염색했는데 되게 어색하네요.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핸드폰으로 마저 찍겠습니다. 괜찮나? 사실 앞머리 이마 잘랐거든요, 앞머리도. 오, good. 가세요. <laughs> 나 NTS 여기서 처음 먹어봐.
난 내 태어나 처음 먹어봐. 강아지야.
<laughs> 귀여워. 지금 저는 출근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흐려요. 오늘 놀 건데 큰일 났네요. 지금 시간은
친구가 앞에 데리러 왔다 해가지고 만나러 갈 겁니다. 매니저님, 저 가보겠습니다. 저 가볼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인사를 해주고요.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선배님! 저 오늘 카메라 가지고 왔어요.
어머, 이거 검정 아니었으면 나 검정 말고 왔지.
아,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더 예쁜 건 나면 아까 너 맨 게. 그래서 무조건이라 했네. 그게 더 예뻐서.
아, 저게?
어.
검정보다?
어. 어? 그냥 오빠뿐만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차별하는 거예요, 오빠랑 저랑? 갑시다. 와. 봐봐.
아, 야, 색깔이 미쳤는데?
미쳤다, 미쳤다. 야, 다 왔는데 에오마르만 자꾸 왜 보여주는 거지? 예, 너 부츠지 오늘.
이력다리 뭔 말이야.
우리 오늘 커플 부츠거든요. 응. 응. 엄마 나 어떻게 찍고 있는 거지? 아, 죄송해요. 핸드폰.
야, 근데 진짜 이뻐. Good!
Good?
어.
와, 야, 카페 좋겠다, 여기.
우와, 여기 카페 view 지리겠다.
Ocean view.
Ocean view.
와, 아, 너무 예뻐. 여기 보일까? 여기가 제일 예쁘지, 색깔.
야, 응.
아니, 여기도 이뻐. 이게 건모하는 옷이네? 맞지?
자, 여기서 건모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laughs> 여기서 건모란.
세다.
야, 여기서 건모란.
박소연에게 건모란?
나의 몇 살? 우리 고1 때 15살? 17살의 여름이랄까?
<laughs> 아, 너 일로 걸어와봐.
아이고, 17살의 여름이랄까? 제가 여름에 핫하게 뜨겁게 달군 그런 축제였죠.
어.
저희가 열심히 춤을 췄거든요.
열심히 춤을 췄죠.
바다를 보며 춤을 췄습니다.
네, 소연의 인기가 아주 엄청났습니다.
네, 이상.
<laughs> 끝! 야, 여기서 편집 끝! 이게 끝!
아, 그래, 딱.
엥, 진짜.
지금 9시간째 카페에 있다가 또 왔어요. 또 커피 마시고.
새로 왔어요.
언니 사진 너무 많으면 너무 힘들어.
응, 맞아.
이 카메라에 담아 뭐해?
<laughs> 그만 담을래요, 카메라에. 몇 개 담는 거. 언니, 이거 액정 언니 깨졌어?
그래.
어머.
확대했구나.
어. 아, 확대하면 깨진 거?
어, 몰라. 갑자기 막 확대하면 좀.
응? 근데 오늘 하늘 진짜 예쁘구나.
오늘 레전드.
네, 찍어드려야겠다. 우리 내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보시라고.
아, 말투 개싫어.
<laughs> 이거 때문에 끌필인데.
뒤로 봐야 돼?
여기. 근데 이게 어려워요.
아.
저는 그래서 맨날 여기 위를 보는데 그건 부담스럽거든.
그니까. 자기 얼굴
자기 얼굴 보느라 이틀만 나오면 되는 거네.
시간 때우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굳이 거기에서 열심히 할 필요가 없네. 나도 PC방 다닐 때 막 그랬거든. 주말 알바했었을 때는. 이렇게 눈치 보면서 쓱 하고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이렇게 와보니까 가리면 안 될 것 같은 게 뭔가 그냥 굳이 이렇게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오늘은 혜지가 선물해준 부츠를 신었어요. 그렇네. 너가 선물해준 거네. <laughs> 지금 친구 한 명을 태우러 왔는데요.
친구는 바로 누구일까요?
누구? 대문 앞까지 와준 천사.
빨리 나와라, 생일.
뭐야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머, 물 바로 가시네.
1,000원, 1,000원.
나의 아, 나, 네. 그럼 저희는 왔다. 동주? 야, 대박. 아, 뭐라고? 우와, 우와.
뭐 썸네일 하나.
들어가. 안녕.
혜지 거미 무서워해보나. 왜 우리 보지 마.
에바, 에바. 와, so sweet.
아, 얘 거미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laughs> 여기가 좋고.
여기 앉을까? 여기?
잔 개귀엽다.
어.
승희 언니 나와.
해줘?
아, 승희 여기 머리 좀만 더 빼. 이 부분은 어차피 삭제해도 되는 거지?
어, 맞아. 이건 내 킥이야.
응.
그럼 저희는 뭐 찍었죠?
2,
땡!
인생 내 건 아니거든?
셀픽스!
Yes.
셀! 피!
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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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예쁜이 사이다. 에바. 나 이거 너무 귀엽네 이거 우리.
여기서 베스트 컷을 골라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연피피가 치킨 기프티콘
뭔 소리야?
댓글 남겨주세요.
이 얘기 아무도 몰라.
야, 이거 올려, 이거 올려.
저 머리 잘랐어요. 23년 동안 길러온 머리인데 잘라버렸습니다. 머리 괜찮나요? 앞머리도 자르고 흑발도 했어요. 근데 진짜 어색해요. 뭔가 이렇게 뚝뚝 끊기는 게 원래는 이렇게 길었는데 제가 23년 동안 머리를 잘라본 적이 없거든요. 항상 긴 머리였어요. 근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단발을 했습니다. 머리 말릴 때도 너무 좋고 또 머리 감을 때도. <laughs> 오늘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어디가 대정이라고 제주도에 있어요. 서귀포. 거기서 또 핫하다는 카페에 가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만지면 안 되지? 이거 만지는 거 아니. <laughs> 이런 거 만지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근데 나누기 양이 좀 작은 우리 개혁을 4잔하고 아이스크림 2개예요.
그거 그럼 내 그냥 나눠 먹을까?
그래?
하늘 진짜 예뻐.
여기서 찍을까? 하나 일부러 등장하는데? <laughs> 이 하나 일부러 등장해 영상 찍는데 괜히.
아니 이거 겨울인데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친구들과 여기 왔어요. 애들 잘 안 보이지 않나? 이거 나오나?
잘 나와.
응. 아, 좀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진짜 나 이렇게 찍어달라 할래. 주실래요?
아, 싫어요.
감사합니다. 아, 주시라고요.
야, 진짜.
주시라고요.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에이, 저기요. 네, 어디요?
주박사요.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요?
아니, 핸드폰 요금.
아,
그거 그냥 미뤄야 되는데.
이 친구 돈이 없는데 핸드폰 요금이 나가버려서 2만 원 남았대요. <laughs> 오늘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약했구나.
이거 유튜브요?
나 반지 안 끼지. 손톱도 안 껴. 아, 손톱도 안 하지. 내 핸드폰? 아, 내 핸드폰 너무 화질이 너무 어두워서 찍을 맛이 안 나. 너무 선명하고. 이제 나갈 거예요. 다 입었나 혹시? 응. 하고 오늘 밖에가 너무 추워서 목도리도 챙겨갈 거예요. <laughs> 언니 향수 못 뿌렸어?
네,
나도 향수 뿌려야 되는데.
없잖아.
끌로에 남아있잖아 집에. <laughs> 오늘의 향수는.
아, 배고파.
배고파?
오뎅 먹고 싶다.
아까 우동 먹었잖아. 나 안 먹은 척해.
짜증나게 하네.
끌로에 먹어 되게 오랜만.
너 정말 제주 향수 안 뿌려?
디올 그 산 거 이번에 겉만 뿌리거든. 저희는 이제 나갈 겁니다. 이제 나갈 거예요. 오늘의 OOTD. 짠!
그랬지?
선생했어.
그냥 떨어지게
내가 해줄게.
커피 내가 사줄게.
아니야. 비켜주실래?
아, 미안해요.
언니 옆에서 너무 얼굴.
몇 시야? 감사합니다. 우와. 와, 신기해. 너 살찐 편이지?
아니라고.
<laughs> No. 잘 체한다. Yes. 오, 아, 이거 적혀져 있네. 이거 적는 거 보는 게 더 편하겠다. 오, 좋다.
신기하다.
이거 좀 찍어놔야겠다. 재밌다.
재밌는데? 뭐 허니레몬.
잘 에너지가 새지 않게 꽉 잡아주네.
딱 차요.
<laughs> 예쁘다. 맛있다. 예쁘다, 카페. 좋은 거 같아. 예뻐. 아니, 안에도 있는데 웨이팅이? 그러니까. 이러면 못 기다리지. 냄새 개쩌는데? 뭐부터 먹어볼까? 치즈 굳으니까 치즈부터 먹어야 돼. 뭐야? 응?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싸다. 이거에 비하면
그러네.
이게 엄청 싼 거 같아. 조합 지려.
진짜.
야, 우리는 포스도 내가 거의 안 봐. 그냥 우리는 커피를 내야 되니까 바쁘니까 우리로서는. 피크일 때는 항상 3명이야. 그래서 힘들지가 않아. 그 막 바쁠 때가. 안녕하세요. 저 아까 그 예약했는데 3329요. 귀엽다. 아, 원래 여기서 먹구나. <laughs> 북초에서 먹을까? <laughs> 가자. 야, 어디 가서 먹을래? 아, 사통 가게. <laughs> 사통 가게. 간단하네. 가볼까요?
가볼까요?
아, 안전벨트. 뿅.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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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아, 잠시만요.
제 바지. <laughs> 역시 나란 아이. 숨기질 못해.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거 좋아. 나 자연스러운 스타일. 맞지? 응. 좀 해봐. 조금 옆에 보자.
자참치 닮은디? 그냥 참치 밥.
응. 음.
맛있네.
음.
야, 이건 말 더 못하는 거다, 언니.
맛있네.
맛있네. 야, 이거 맛있다.
먹어봐.
먹어봐봐.
그래요?
아, 하긴 그래요 하지 말게. 똑같은 거잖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김치 어딨어? 응, 저 구름 보이네?
응? 응, 이거 썸네일에. 귀여워.
너네 뭐 먹는다고?
표현할 때 완전
응, 응. 이거 뭔 캔디? 아까 그래서 너 그거 밟았네. 아, 화장실 갔다 올게. 너네 먼저 시키고 있어, 그래.
이거 레몬차 먹을 거지?
뜨거운 거. 다시 와야 돼. 맞아, 운전하러 와야 돼. 아, 뭔가 오히려 이런 데보다.
아니, 뭔가 이거보다 좀 더